모기가 커피 우유를 마시면? 윙, 윙, 윙. 모기가 엥, 엥, 잉, 잉. 커피 우유 뭐라고? 잉. 커피? 우유. 커우유? 아 맞아, 그거 졸라 재밌더라. 방종하고 이제 아침에 로아 방송 막 쭉 보다가 동숙이 방송하고 있길래 아이고 씨, 막 우편으로 막 그거 보내더라고. 이지선다. <laughs> 아 그거 졸라 웃기더라. 퀴즈 같은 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호날두 대 메시 해가지고 본인이 뭐 선호한 게 아니고 그 보낸 사람이 이제 선호하는 거라든지 보낸 사람 정답을 맞추는 거야. 그래서 맞추면은 거기에 동봉된 이제 골드를 먹고, 못 맞추면은 그냥 반송 누르고. 그러지. 그때만큼은 루페온이 좀 부럽더라.
호이.
우편이 왔어? 카단에도 있었구나. 카단에도 있었구나. 가볍게 짬뽕 대 짜장면. 보통 짜장면 대 짬뽕이라고 하지 않나? 근데 짜장면을 뒤로 넣었다? 보통 짜장면을 픽하는데 굳이 짜장면을 뒤로 뺐다? 짜장면 어그로를 빼려는 것이다. 짜장면. Good. 470원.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 아, 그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 그러니까 해달라는 게 아니야. 해달라는 게 아니야. 그 막 골드 주세요 이게 아니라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더라고. 그러니까 아, 이때만큼은 진짜 아, 그래도 사람 많으면은, 사람 많은 루페온 서비였으면 골드 막 100원씩 보내주셔도 되니까 저거 하면 참 재밌지 않았을까 막 그런 생각 들더라고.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다시 로아의 세계로 우선 떠납시다. 이것도 받고. 사실은 해달라는 거다. 네, 아니다. 그러면 이거 뭐 이 사람이 적어놓은 거 맞추면 되는 거지? 해달라는 거지. 그 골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재밌어 보여가지고 해달라는 거지. 해달라는 거 맞으면 받아. 아, 이런 느낌이구나. 씨발. 창술 대 인파. 창술. 사실 둘 다 좋습니다. 야, 그럼 뭐 어떡해. 야, 그럼 어떡해. 이거 받으면 안 되는 거야? 복수 정답이라고? 아, 그래 솔직히 안 돼. 알아서 반송해주세요. 알아서 반송해 주십시오. 그게 낫겠다. 동봉된 아이템은 회복약 계열 중 하나. 고급 회복약. 씨발. <laughs> 아니 비청가를 왜 보내? 아니 뭐야 씨.
당신은 아크라시아를 구할 영웅입니다. 야, 이건 뭐야? 이건 뭐 어떡해? 눌러보라고? 하지만 한창 자라난 블래스터가 아껴둔 돈은 지키지 못했군요.
어.
저런. <laughs> 아, 이거 뭔 소리야. <laughs> 그냥 돈을 준다는 거야? 아이, 안돼. 이런 돈은 받는 거 아니야. 홀짝? 짝! 동봉된 보석의 레벨은? 무난하게 5레벨. 씨발. 엔터 더 건전 대 다키스트 던전? 솔직히 건전이 더 재밌긴 해. <laughs> 진짜 어떻게 씨발 다 틀리냐? 맞추는 게 하나도 없냐? 게다가 진짜 한 명이 보낸 건데, 어? <laughs> 한 명이 보낸 건데 뭐 맞춘 게 없냐? 사다리 3번. 짠짠짜라짠 짠 짠 자 씨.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2탄 나 보냈음. 그럼 가위! 김나성 채널의 최고 조회수 영상. 그저 김나성이 춤을 출 뿐인 영상. 그리고 이거 하는 거. Good. <laughs> 드디어 하나 타먹었다. 마지막은 깔끔히 콜라 대 사이다. 난 사이다가 더 좋아. 이 사람도 사이다를 더 좋아하겠지?
어.
Good. 10,000골 정도 썼다고? <laughs> 나 받은 거 2,000골도 안 되는데. 디어 vs 수준 캔디. 솔직히 듣고 나면 수준 캔디가 더 좋음. 1000골 위일까 아래일까? 이거는 up. 이 사람 템렙 높음. 템렙 높아가지고 벌어들이는 수익 자체도 많을 거임. Up임. 아 씨발 뭐야. 아이 잠깐만. 사실 배마가 좀, 아, 이런 받아갈게요. 감사합니다. Up! 아니 15층 넘으시는 분이. 바드 대 홀라. 바드 대 홀라. 바드 대 홀라. 바드 대 홀라. 아이디로 생각을 해보자. 아이디로. 정말 바드 같은 아이디다. 저런 아이디가 홀라일 리가 없어. 난 바드. 씨발 검색했는데 바드기만 해봐 진짜. 씨발 스카우터잖아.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점점점은.
어.
우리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야, 4,000골드라는 금액이 너무 애매해. 아니다. 개꿀. 아, 감사합니다. 아이, up. 개꿀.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5,000골 up down. 이거 가자. 이거 100% up이다. 이 사람 이제 통 크게 한번 쏠 때 됐다. 5,000골 up. 와, 5,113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꼭. 페이튼 출혈 누나 루티아의 생일은? 뭐? 페이튼 출혈 누나는 누구야? 페이튼 뭐? 찍어볼까? 루티아가, 아유 잠깐만, 23일.
아! 하루만 덜 쓸걸, 씨발. 전부 열렸을 때 사용 가능 비프로스트의 개수. 이거 5개. 6개라고? 왜? 아, PC방! PC방! 6레벨 멸화의 보석의 스킬 데미지 증가 퍼센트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 한 18% 하지 않을까, 그럼? 1000 up down. Up! 야! 내 본캐 직업은? 100. 아, 좀 미안합니다. 군단장 이름 전부 대기.
달탄, 비아키스, W슈드, 쿠크세이튼, 일리아칸.
씨발, 누구더라? <laughs> 잠깐, 이름이 생각 안 나냐, 씨발, 누구더라? 카멘. 카멘. 아, 녹슬지 않았어. 아직 저거 청년치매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아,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 아, 나 저기 잠깐만. 이거 떡꼬치 소스 이슈. 만 up down. 에이, 설마 아니 뭐 망고를 보내겠어? 하지만 up! 야, 저거 수수료 포함하면 망고를 넘지 않냐? 지금 딤채 영지 무역상인은 어디 사람일까? 내가 알기로는 저기 그 호수에서 동전 던진 거 그쪽이었거든? 근데 말투가 사투리였어. 경상도. 어? 아니 그 있어. 아니 진짜 <laughs> 호수에서 동전 던지는데 거기서 오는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 사투리 써. 아유 막 그러면서 저기 뭐 했어요 막. 아니 그 쓴데 <laughs> 경상도도 아니야? 충청도야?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사투리도 잘 몰라가지고. 충분히 기각 아만빈 스킬 이름. 폴른 뭐였는데? 폴른 라인? 폴른 레인? 폴른 레인. 폴른 레인. 루인. <laughs> 김루인 이 새끼. 만 up down 이트. 이번엔 자존심 죽이고 다운. 그렇지. 고마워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9499원 감사합니다. 화약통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저녁으로 먹은 거. 아까 이 사람 길드에서 굴튀김 얘기했단 말이야. 굴튀김. 아, 진짜 사드셨네. 길드 레벨은 몇일까? 6레벨. 9레벨? 벌써? 그러네? 아만 왜 떴다고? 카다는 언제 떠? 뭘로? 가위바위보 비기면 가져가세요. 그럼 이 사람 내가 아까 막 보내고 저거 묵내고 그랬는데 이거 가위다.
골드가 무섭게 쌓이는데 또 골드가 무섭게 사라짐.
가위! 바위. 아씨. 사다리 2탄. 저 4번. 이렇게 가서 일로 쭉.
사다리 3탄. <laughs> 왜 이렇게 쉬워졌어? 나 1번. 뚠뚠뚜루뚠뚠뚠. Goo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위바위보. 바위! 비겼네요. 가위바위보 비기지만 않으면 <laughs> 가져가세요. 비기겠지? 가위!
주먹.
와! 졌다! 저도 가져간다. 감사합니다. 무슨 아바타일까요, 부위?
하위.
하위?
하위.
하위! 양양!
헐.
냥냥펀치! 냥냥펀치! 나 이거 주라! 나 이거 바퀴 누르면 안 되냐? 나 이거 주라! 나 진짜, 나 저거 주라! 나 주라! 제발. 어떤 미친놈이 이거를 보내 도대체. 아유, 씨발, 그냥 모두 바퀴 하고 방송 접을까, 씨. 모기가 커피 우유를 마시면? 윙, 윙, 모기가 앵, 앵, 잉, 잉. 커피 우유 뭐라고? 잉, 커피? 우유. 커우유? 아, 커피 우유에서 피만 마셔. 씨발, 내가 이렇게 웃음에 박혔나? 알카와 건슬이 파티에 참가 신청을 넣었다. 당신의 선택은? 건슬을 먼저 받고 강퇴시킨 다음에 알카랑 같이 레이드를 간다.
뭔 소리야?
그럼 나도 사사계를 간다. 1 더하기 1은? 설마 뭐 귀요미 이런 거 적어놓은 거 아니지? 무슨 아바타일까요, 부위? 한 번 더야? 설마? 냥냥펀치야? 냥냥펀치인가? 설마 진짜? 무기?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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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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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냐?
뭐지?
농담. 아, 장난, 장난. 아니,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레이드가 있어가지고 다른 분들 기다리시는데, 아, 야, 이거 재밌네. 아, <laughs> 개 재밌네 이거. 골드폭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재밌네.